안녕하세요. 뷰로그맘의 지유입니다. 오늘은 슈프림과 세이코가 함께 만든 아주 특별한 아이템을 언박싱 해보려고 해요. 슈프림은 아시다시피 스트리트 브랜드의 대명사이고 세이코는 일본에서 100년 넘게 사랑받은 시계 브랜드예요. 두 브랜드가 만나 탄생한 이 시계는 단순한 시계 이상으로 소장 가치가 정말 높을 것 같아요. 화이트와 레드 두 가지 컬러가 출시되었고요. 저는 크림에서 12만원대에 화이트 색상으로 구매했어요. 뜯어볼게요. 이건 설명서, 이건 보증서, 드디어 시계. 짜잔! 이 화이트 컬러의 빨간색 슈프림 로고가 진짜 강렬하죠. 이 시계는 클래식한 알람시계 디자인에 슈프림 특유의 감성을 잘 살린 것 같아요. 제가 이걸 구매하기 전에 영상을 봤는데 이 베젤 부분 돌아가는 소리가 엄청 좋더라고요. 저도 한번 돌려볼게요. 그리고 이 위에 버튼을 누르면 조명이 들어오고 알람을 끄는 용도로도 사용된다고 하더라고요. 배터리를 넣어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 귀여워. 연두 색깔 조명이 들어오고 요걸 앞으로 당겨가지고 조절하면은 시계, 그리고 누르고 들어간 상태에서 돌리면은 알람을 맞추는 용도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알람을 맞춰보고 키면 이런 소리가 나요. 굉장히 여러 가지 소리가 있네요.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너무 예쁘고 실제로 알람 기능도 충실해서 실용성도 있는 것 같아요. 무엇보다 슈프림 팬이라면은 절대 놓칠 수 없는 이 아이템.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도 부탁드릴게요. 다음 언박싱 영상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